제가 이 콩을 지금 물에 불렸거든요. 4시간? 네, 3시간 정도 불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콩을 여기다 믹스기에다 놓고 콩을 갈 거예요. 아, 너무 좋다 이게. 비지에다 저희는 배추를 넣어서 해먹기도 하고 배추를 넣기도 하고 또 무를 넣기도 하고 또 감자를 넣기도 해요. 그래서 근데 저는 이제 배추가 있어가지고 그냥 배추를 넣을 겁니다. 여러분 타지 않게 이렇게 저어줍니다. 끓어올리기 시작하면 그래서 이렇게 끓어올릴 때 여기다가 네 이렇게 배추를 뚫고 주면 네 이게 배추를 뚫고 주면 얘가 죽거든요. 쑥 들어가죠. 이 배추가 여기다가 이렇게 또 넣어주면 이게 쑥 들어가면서 끓어 올라오던 게 잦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끓어 넘치지가 않아요. 이제는 익을만 짝 익으면 이렇게 지금 안 올라오죠, 여러분. 이제는 끓어 올라오지 않죠. 이제는 이게 절반 남아 익었다는 거거든요. 이렇게 비지가 이렇게 노란 까풀 이렇게 살짝 앉았거든요. 네, 이렇게 익으면 비지는 정말 아주 맛있게 다 익은 겁니다. 이 비지는 이렇게 만드시면 네, 뚝딱뚝딱 10분 안에 만들 수가 있어요.